아까 최근에 본 그 손님분도 그래도 뭔가 유명하다는데 다 가봤는데 이렇게 뭔가 집요하게 점을 쳐준 적은 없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나하고, 나하고 인연이 됐겠지.
저도 옆에서 보는데 놀랐어요. 아, 그리고 지금 그 부부랑 같이 하는데 이렇게 두 분이서 같이 점을 보는 것도 괜찮나요?
네. 네. 네, 괜찮아요. 어차피 부부들 잘 오세요.
음, 알겠습니다.
같이. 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젊은 분들이 부부지간에 잘 안 오는데.
네.
집 살 것도 아니잖아.
네.
집 살 것 같으면 같이 오거든. 음, 자, 어디서 왔는데요? 지역이. 근데 둘이 다 얼굴이 왜 먹고 왜 그 모양이라? 얼굴 표정들이 왜 그래요? 뭐 도살장에 끌렸나? 남자분 얼굴 표정이 왜 이러나? 신랑이라.
네.
음, 얼굴 뭐, 내 잡아먹겠다요.
아, 아닙니다.
좀 풀어요.
예.
팔짱 끼고 앉아고 가면 오면 답답하게. 자, 지금 살고 있는 집 주소 먼저. 그 껌 좀 뱉어요, 껌.
아, 예.
뭐 전보러 껌을 그렇게 씹어요. <laughs> 웃음이 나가 점이 나. 저열로. 또 전보러 껌 씹는 사람 또 처음 봤네. 다시. 니는 니, 나는 나, 이런 거 하고 싶어요. 이 집에서 또 이사 기운도 보이고, 이 보따리 내 보따리 따로 논다 이게 지금.
네.
보따리가 같이 놀아야 되는데 이거 따로 놀아. 왜 이러노? 자영업 하세요.
네.
근데 자영업인데 한 곳에서 하는 것 같지가 않고 뭐 여기저기 막 옮기는 거 보니까 뭐 납품하는 일을 해요.
네. 제조업입니다.
제조업요. 경기가 썩 좋아 보이진 않는다.
네.
지금 사 년 전부터 조금 조금씩 경기가 꺼지기 시작해가지고 올해는 조금 더 이게 조금 더 어, 조금 침울해 보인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네.
운기 자체가. 그리고 돈을 벌어도 다들 오신 분들 다 그런 건 아닌데 무료 상담하러 오신 분들이 왜 이런지 모르겠다.
네.
어, 돈 벌어도 돈이 잘 안 모아진다.
네.
집에 생활비 들라줘요?
예.
준다고?
예.
대답은 주는 것처럼 얘기하는데 쥐꼬리만큼 주지 않나?
제대로 안 줘요.
맞지? 네. 남자들 다 익한 날에 밖에 나오면 주는 것처럼 얘기하고 안으로 들어가 보면은 집사람들 얘기 들어보면은 생활비 잘 안 줘. 지금 얼굴 꼬라지 보니까 영 엉망이구만.
이런 데 막 거짓말 치면 안 돼요.
그래도 뭐 줄 만큼 줍니다. 저는.
뭘 줄 만큼 주나.
그 본인 기준이고 생활을 할 수 있는 만큼 줘야지.
네.
이 사주는 옛날 말로 따지면 양방에 양방, 양집에 갓을 거는 사주라고 이제 옛날 하죠. 그러니까 이제 결혼을 두 번, 세 번 다 할 수 있고, 어, 또, 뭐 하여튼 그렇다. 그건 차후의 얘기고. 눈에 눈물이 왜 그렇게 그렁그렁 고여 있어요? 한 사람은 껌을 씹지 않나. 한 사람은 또 울, 울라고 눈물이 글렁글렁거리고. 아이 그림자가 안 보인다. 나이들은 좀 된 것 같은데. 결혼한 지 좀 되지 않았나?
오 년 정도 됐습니다.
늦게 결혼했네. 오 년 같으면 일찍 한 결혼은 아니다. 근데 애가 아직 없어요.
네.
아이 그림자가 안 보여. 혹시 본인이 유산을 두 번 정도 시켰어요?
아, 네. 그리고 사실 이제 임신이 계속 안 돼서 그것도 고민이었어요.
음, 유산을 두 번 정도 시킨 걸로 나오고, 처음에 사귀면서 유산시켰나 보다. 조금 사귀었죠, 둘이.
네.
사귀고 나서 결혼하지 않았나? 선보고 결혼한 게 아니고. 맞아요.
맞아요.
대답 시원하게 해라, 새댁이가.
네.
자, 첫 번째 이사운이 들었고 집에서. 자, 두 번째 신랑 사업운이 그래프로 따지면 하락세기에 들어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사하는데 왜 네 따로 내 따로가 보인다. 이게 뭔지는 모르겠다. 자, 이제 궁금한 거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지금 어, 갈라서려고 마음을 먹은 상태입니다.
왜요?
임신이 안 돼서요.
아니, 임신 안 된다고 결혼했다가 헤어지나?
좀 지쳤어요.
누가?
둘 다요.
난 또 임신 안 돼가 헤어진다 그런 소리 처음 들어봤다.
저는 그랬어요. 결혼의 조건이 이제 우리 이세에 대한 어떤 목표도 있어서 그게 사랑의 어떤 포함이 된, 포함이 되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유, 소름 돋는다. 이런 점사 볼라니까. 참 냉정하네. 뭐 그런 냉정한 사람이 다 있나, 남자가. 네. 애를 혼자 놓는 것도 아니고 만들어져야 애를 놓을 거 아니야. 만들려고 노력은 했어요.
많이 했어요.
누가?
둘 다요.
뭐 어떻게 노력했는데? 내가 볼 땐 본인은 노력을 덜 했는 것 같아.
했어요.
내가 아까 뭐 말하려다 말을 멈췄어요.
네.
이따 다시 얘기할게요. 본인은요, 의사가.
애를 갖고 싶어도 노력도 딱히 하지도 않고 맨날 술 먹고 늦게 들어오고.
노력했다잖아, 지금.
본인 생각이죠, 뭐. 제가 봤을 땐 노력 아무것도 안 했어요.
같이 병원 가자고 해도 맨날 핑계 대고 안 갈라 그러고.
맨날 술 먹고 들어오는데 딴 데 가갖고 기운 다 빼고 들어가고 무슨 알을 만드노? 근데 아 때문에 이혼한다고 알을 못 가져서.
네.
말이 되나? 말이가 말이가 그게.
노력했지. 노력은 노력 안 한 게 아니잖아.
그게 무슨 노력인데.
아니 이거 되게 심각한 문제로 나한테 올 게 아니고 이거는 부부 상담 심리센터를 가든지 부모님한테 안 물어봐. 나한테 올 게 아니고.
제가 병원에 가자고 했어요.
음.
그리고 임신을 하려면 사실 그 여자들이 주기가 있잖아요. 그 그때마다 항상 피하고 늦게 들어오고 술 먹고 들어오고 노력도 아무것도 안 해요. 그래놓고 저한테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왜 너는 임신도 안 되냐.
근데 본인 자체는 신랑은 그럼 처음부터 나한테 거짓말 하지 말았어요. 노력했다면서.
노력했어요. 노력한 거지 그게. 뭘 노력을 안 해.
이러니,
그래, 노래
많이 했다 그래. 노력 많이 했다 치자.
네.
이러니까 대화가 하기 싫어요, 이 사람이랑.
좋다.
뭐 매번 지가 제일 잘했대요, 아주.
근데 이혼 생각은 여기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새댁이보다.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자, 궁합을 일단 내가 봐줄게요. 궁합적으로도 두 사람 안 맞습니다. 상극인 사주를 가지고 둘이 결혼을 했어. 그래서 처음에 아이 가졌을 때는 무슨 사정에 의해서 유산을 시켰는지 모르겠지만은 지금은 임신을 할 수도 없고 지금 현재는 아이 기운이 없어요. 그래서 인공수정을 하든 뭘 하든 지금은 아이 운이 없다.
누구 잘못이에요?
본인 잘못이지.
아이를 못 가는.
본인이 가슴에 손을 대고 냉정하게 일러봐.
네.
본인이 노력을 해줘야 밭은 있는데 씨를 안 뿌려주면 어떻게 아이 저기 곡식이 나냐고. 지금 새댁이가 그대로 얘기를 했잖아.
이 친구의 몸에 문제가 있는 건 아니에요.
본인 노력을 안 했잖아.
아, 노력은 저는 했어요. 안 했다라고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아니 도대체 무슨 노력을 했는데.
했어요. 했다.
뭐
했지.
나 웃음 나올라게. 지금 요 와서 그런 거 지금.
대화가 아예 하기 싫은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랑은. 자기가 제일 잘했대, 이렇게 매일.
와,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봤네. 자, 둘이. 자, 자식이 있을지 없을지. 자, 그리고 진짜 헤어지려고 왔는지 한번 봐주세요.
본인이 문제네. 왜 솔직하지를 못해? 본인이 술 먹고 늦게 오는 게 아니고 밖에서 여자들하고 떨, 수다도 많이 떨고 뻘짓을 많이 하네. 네가 문제면서 뭐 여자 탓을 해. 몸이 어떻고 저떻고 그런 얘기를 왜 하냐고. 몸이 그러면은 몸을 갖다가 따뜻하게 데피든지 뭐 치료를 해주면 될 거 아니야. 거기는 관심 없고 뭐 여자 몸 타령을 왜 해?
이제 이러다 보면 좀 피곤할 때도 있잖아요. 뭐 여자 뭐 이런 건 그런 건 아니에요.
아이씨, 벌소리 하고 있다. 여자 없기는 뭘 여자가 없어.
여자 없, 없어요.
아, 시끄러워 마. 누굴 숨기고 있어. 여자 있잖아. 여자 있으니까 자꾸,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가까이 안 가는 거잖아. 여자가 있으니까 밖에서 뻘짓하고 들어와서. 그리고 남의 집에 귀한 집 딸내미를 생으로 잡아.
저희 모습을 못 봤잖아요. 선생님이 실제로 저희의 부부의 모습을 봤습니까?
너는 점 보러 와가지고 쓸데없는 말만 하고 있어.
모습은 못 봤다니 나는 이해가 안 된다. 내가 볼 때 이, 이 친구 자체는 새댁이는 지극히 아주 얌전하고 착실한 사람이라. 본인이 지금 뭔가를 여자 탓하지 말고 헤어지려면 깨끗하게 해야죠 그냥. 여자가 애를 놓니 못 놓니 소리 하지 말고. 남의 귀하진 딸내미 생으로 잡지 마. 아우.
달달이 돈도 줘야 되는데 돈도 어떤 날에는 뭐 생활비랑 집 이런 거 다 내야 되는 것도 백만 원씩만 밖에 안 주고 돈도 다 벌어서 어디다 쓰는지도 모르겠어요.
생활비 백만 원 준 것 같고 아까 저 그렇게 큰 소리 쳤어. 생활비 따박따박 줬다고.
더 줄 때도 있고, 뭐, 뭐 줄 때도 있고. 돈이 있어야 주지.
아우, 뒷골 땡겨. 사람이 아주 불량품이다. 아주 불량품이라. 나한테 왜 왔는 거 이유를 얘기해요.
일단 뭐 이혼에 대해서 저희가 좀 어느 정도 결심을 하고 있으니까.
본인은 새댁이는.
저는 그래도 좀 잘 이어가려고 하는데 이 사람 의지에 따라 좀 생각도 다시 해봐야 될 것 같고 여러모로 고민이에요.
아이고, 그래가지고 새댁이 제대로 살겠나? 벌써 지금 아이 없다고 오 년밖에 안 살았는데 아이 없다고 이혼하자 그런 남자 못 믿고 사노?
보시기에 그러면 누가 더 잘못한 것 같아요?
본인.
아니 그런 거 말고요. 전 봤을 때.
그 전 봤을 때 신랑이 잘못하고 있다고. 돈 벌어서 어머니한테 쓰고 사업이 되니 안 되니 그러고 집에 돈은 똑바로 안 들라주고 또 밖에서 수다 떨고 울고 즐기다가 집에 들어가잖아. 아니야.
그냥 일하는 거죠, 그게.
그게 어떻게 일하는 건데?
뭐 일하다 보면 수다도 떨고 사람들도 만나고.
글쎄 나는 그렇게 꼭 그 비즈니스로만 만나는 것 같진 않다 나는.
너 저번 주에도 그때 밤늦게 들어오고 회식한다 그래놓고서는 여자 냄새 폴폴 풍기고 들어오고 너 그때도 내가 몰랐던 줄 알아?
의심이지 뭐 봤나?
그게 뭘 의심이야.
증거 있나?
증거이나.
증거 있냐고.
그게 증거로 돼?
이렇게 맨날 의심을 해요.
한두 개가 아니야, 한두 개가 아주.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대놓고 신랑, 새댁이한테 얘기해, 신랑은.
너 맨날 술 처먹고 늦게 들어오고 돈 다 어디다 쓰냐 너?
당당한, 당당하면.
그만해라.
너 진짜 내가 지금 참고 있는 거야.
응, 됐다. 그만해라.
대화가 돼야 무슨 내가 얘기를 하지.
됐다. 그만해라.
뭘 그만해. 니 솔직하게 말해봐도 당당하게. 쥐뿔도 없으면서 맨날 아주 그렇게 술 처먹고 늦게 들어와? 내가 언제까지 뭘 애를 가져.
그럼 네가 애를, 애를 갖던가.
네가 노력도 안 하는데.
노력했다, 아이가.
뭘 노력을 해?
노력했다.
뭐를?
노력했다.
언제 무슨 노력을 했어? 안 한 지도 오래됐어요 저희.
음, 나도 그래 보여.
힘도 없으면서 무슨.
애 타령이냐. 근데 왜 자꾸 이혼, 이혼 얘기를 해요?
아이를 못 가지니까 그게 가장 커요.
아, 나는 그 아이 못 간다 소리 참 듣기 싫다.
저는 그 사랑에도 그 이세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결혼 조건도 그게 있었어요.
그러면 가정에 조금 더 충실했어야지. 젊은 사람이. 그 억지잖아, 억지.
좀 가장으로서 할 만큼 다 했어요.
그 기준이 할 만큼 한 기준이 뭔데?
제 기준이죠. 이건 뭐 기준이에요. 어디.
뭐 본인이 이기적이지. 새댁이가 뭔 죄가 있냐고.
일, 이 년은 조금 노력하는 것 같았어요.
응.
근데 한 이제 이 년 차 지나고 삼 년 차 들어설 때부터 계속 밖에 나가서 놀고 애기 가져야 된다 말을 해도 노력도 안 하고 본인 말로 맨날 이렇게 노력을 했대요. 근데 노력하지도 않았어요.
그 네 입장이고.
아니 그게 무슨 내 입장 선생님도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러니까 아이를 못 갖는 여자 아니에요.
아니라고. 임신을 할 수 있는. 그럼 유산을 두 번 안 시켰어야지.
뭘 자꾸 나...
임신이 두 번이나 됐었잖아.
근데 아이 안 생겨요 지금.
아우, 답답해라.
그러니까 뭔가 이제 몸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자, 이 사주가 전혀 몸에 문제 없는 사주입니다. 워낙 사람이 순하고 어지러가지고 이제껏 이렇게 이렇게 지금 이렇게 여기까지 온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이혼하고 나면 본인만 손해라.
너 진짜 한 번만 더 내 탓해라. 나 가만 안 있는다.
제가 뭐 손해 볼 게 있나요, 뭐.
이렇게 순하고 착한 사람 만나가지고 본인이 손해지.
또 만나면 되죠, 뭐.
아우, 열받아. 그러면 둘이 알아서 나가서 해요.
니는 잘한 거 있나?
내가 뭘 못했는지 말해봐 그러면.
니도 잘한 거 없다.
뭐를?
아, 그만해라.
딴 데 뻘짓.
바람 안 핍니다. 본 적 있으세요?
그럼 정보를 왜 왔는데 내 말이 거짓말 같으면.
아, 하도 오자 해가지고 얘가
그거 들킬 줄 모르고 여기까지 왔어요.
바람 안 피워요.
노력한다. 생활비 제대로 준다. 다 거짓말이네.
얘 주장이니까요.
여자 있어요?
아우.
일단 뭔 여자가 있어 내가.
또 내가 계속 의심하긴 했는데 얼마나 됐어요?
아, 그런 것까지 나한테 묻지 말고. 내가 부부싸움 시키는 것밖에 안 되잖아. 신랑 나가. 나가는 게 되겠어. 이러니까 전 못 봐줘 나는. 이렇게 너 속 시끄러워가면서 이걸 왜 보냐고. 신랑이 나가. 자, 세, 자, 다 나가기 전에 색시한테는 문제가 없어. 몸에 문제 없는 거야. 다시 얘기하지만 나가요.
괜히 편들어주는 거 아니에요.
왜 내가 괜히 내가 언제 봤다고 이 사람을. 내가 본인만으로 누구 언제 봤다고 편을 들어줘. 완전 불량품이네 사람이 심보가. 간식은 먹고 싶은 대로 시컷 먹어놔놓고 완전 불량이다 어거지 쓰고. 자, 이 남자하고 살지 마세요. 살아봐야 비전 없어요. 자기 할 짓 다 하고 뻘짓하고 다니니까 이혼하자 그러면은 어 집은 지금 자가, 자가예요.
네.
그러면은 위자, 위자료 받고 깨끗하게 끝내요. 비전 없어. 바람 피우고.
근데 또 이혼을 하면 제가 뭘 먹고 해먹고 살 수 있을지.
자, 그러면은 계속 그런 저런 남자한테 무시당하고 살아야 돼. 더 궁금한 거.
이혼을 하고 나서 그러면 잘 지낼 수 있을까요, 제가?
음, 먼저 이혼을 하자고 했으니까 자꾸 이혼하자 그러면은 위자료 배분을 하세요. 청구를 하고. 음. 하고 나서 그때 다시 오세요. 본인은 또 본인 사주는 조금 강해. 강하지만은 그 속에서도 얼마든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기운이 충분히 있어요. 그러니까 저렇게 뻘짓하고 자꾸 억지 쓰고 하는 사람하고 왜 살아? 또 오랫동안 안 나가면 또 한 소리 하니까 빨리 나가. 가요.